우리 세탁세제는 어떻습니까? 세탁세제는 화학물질이 강한 향을 제품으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세제의 냄새나 향이 없는 것으로 써야 되지. 왜냐하면 보통 선전을 보면 세제가 오래 가는 게 좋은 것처럼 이렇게 선전을 막 하지. 어떻습니까? 그 세제가 만약 옷에 세제향이 남아있으면 하루 종일 무엇입니까? 그것을 맡으면서 생활해야 되죠. 머리가 아프지. 그리고 폐가 죽어나지. 음, 그리고 세제시는 어떻습니까? 세제를 최대한 적게 써야 되지. 옷에 무엇인가 세제가 남아있으면 헹굼을 더 해야 됩니다. 물이 좀 이렇게 그 하더라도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세제를 써갖고 옷에 세제가 남아있으면 뇌하고 폐가 괴롭습니다. 코도 괴롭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 바깥에 이렇게 보면 세제라든지 어떤 있을까 섬유유연제 향이 굉장히 강하게 된 옷을 입고 다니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루 종일 그 자기 옷이 나는 냄새를 하루 종일 코로 맡아야 되지. 그러면 폐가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사실은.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옆에 있다가 우리도 폭탄을 맞지. <laughs> 어찌 보면 간접흡연과 비슷합니다, 이런 것들이. 생활 환경이 오염되고 그렇지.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당연히 폐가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 며칠 전에 제가 이렇게 화장실 가려고 이 석골문을 탁 열었는데 복도에 온 전체가 세제 냄새가 꽉 차 있는 거예요. 갑자기 이렇게 호흡이 탁 안 되죠. 뭉쳐지고 머리가 이렇게 띵하지. 사실 하루에 그런 일들이 여기 한 두세 번씩 생깁니다. 제가 화장실 갈 때 보면. 그만큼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세제의 독성에 대해서 무감각하지. 어찌 보면 일 층에 나오는 어떤 복도에서 나오는 향수부터 시작해갖고 세제 냄새, 일 층에 있는 화장실에 올라오는 방향제 냄새, 각종 향들이 이 복도에 다 떠돌아다니지.